자, 안녕하세요. 최호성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우리 시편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욥기까지 우리 성경 통독을 정말 열심히 잘 해주셨습니다. 이번부터 이제 시편에 대한 이제 성경 통독이 들어가는데, 시편은 좀 방대하죠. 150편이라는 그런 많은 장을 가지고 있는 말씀이 시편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 성경 통독 그 기간, 권별, 그러니까 성경 권별로 성경 통독을 해오고 있는데, 아마 가장 오랜 기간 동안에 이제 시편을 이제 통독을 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에 대해서 오늘 잠깐 우리 소개하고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시편은 구약의 다른 책들보다도 이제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많은 이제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시편이 단독으로 보면 이제 뭐 되게 중구난방인 것 같고, 아, 이게 무슨 내용이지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이 시편을 많이 인용하고 있는 또 이제 말씀이 신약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신약 성경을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거기에 나오는 이제 시편에 인용된 구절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시편에 대한 관심도 좀 많이 그와 비례해서 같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어떤 이제 학자분들께서는 이제 구약의 심장이다. 이제 시편이 구약의 심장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편의 분위기는 그렇습니다. 시편의 분위기는 어찌 보면 좀 이제 의인, 시편 기자라고 표현하죠. 시편 기자. 이제 우리가 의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하나님을 따르고 어떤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그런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시편 기자라고 하기도 하고 이제 의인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을 향한 이제 경건성과 이제 헌신적인 분위기가 많이 이 시편에 녹아들어 있죠. 또한 이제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관계에서 이게 하나님과의 이제 그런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그런 찬양시, 감사시, 이런 분위기가 이제 현대 우리에게도 많이 와닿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뭐 저도 그렇고 좀 좋아하는 그 말씀은, 저도 이제 시편 23편 찬양, 유명한 찬양도 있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게 여러분들 친숙하고 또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그런 시들이 많아요. 그런데 우리가 성가대라든지 이제 뭐 CCM 복음성가에도 보면은 이 시편에 있는 그런 말씀의 내용들을 가지고 정말 많이 이제 불려지고 있기 때문에 되게 우리에게 친숙한 그런 말씀이 여러분들 시편의 말씀들입니다. 또한 이제 우리 시편의 말씀의 특징은요, 이런 특징이 있어요. 이제 다른 뭐 창세기부터 모든 말씀들은요, 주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에게 말씀하시고 내려주시는 그런 말씀들이에요. 근데 시편은 의인이 하나님을 향하여 올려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좀 이게 굉장히 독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시편의 내용들을 보면 우리 애환이라든지 우리가 고민하는 거라든지 의인의 고난이라든지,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생활 속에서 느끼고 경험하는, 그러니까 공감대가 있는 그런 내용들이 이 시편에 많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시편을 참 친숙하면서도 또 중요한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고요. 참고로 여러분들 우리 지금은 뭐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성도님들 예전에 우리 대학교 안에서 솔직히 이게 저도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좀 그런 게 있었는데 조그만 성경책 아시죠? 요만한 성경책, 요만한 성경책. 그 조그만 성경책을 이게 전도용으로 많이 배포했어요. 많이 배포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보면은 신약 성경이 나와 있고 그리고 시편과 잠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국제기드온 협회에서 이제 전도차 이제 만들어가지고 배부를 했던 것인데요. 이런 일화가 있습니다. 국제기도원 협회에서 처음에 이 성경책을 조그만 포켓 성경책을 만들어서 이제 전도용으로 배포를 했는데 사람들이 아무도 받아가질 않더래요. 그때 처음에는 신약 성경만 들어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만 들어가 있었었는데 사람들이 받아도 그냥 가져가지도 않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이걸 만드시는 분들이 좀 지혜를 표현하는 잠언, 그리고 이제 시, 노래를 표현하는 시편의 말씀을 추가적으로 놓죠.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가져가서 버리지 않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소장하고 또 읽고 하는 것들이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전도용 이런 성경책을 보면 신약 성경과 함께 시편과 잠언이 꼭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처럼 여러분들 시편은요, 우리 삶 속에서 많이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는 것들을 표현해주고 또한 말씀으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여러분들 오늘 이제 시편에 대해서 얘기할 때 이 시편은 솔직히 말해서 전체적으로 제가 어떻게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굉장히 방대하거든요. 굉장히 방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을 보면은 시편 1편부터 150편까지 보면 뭐 역사적, 뭐 문학적 맥락이 없는 것 같아도 보여요. 막 중구난방 섞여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뭐 이 시편을 읽다 보면은 많이 그 탄원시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원수가 나를 핍박하고 막 원수가 나를 죽이려고 하고 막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신약 성경에는 원수까지도 사랑하라고 했는데 이 시편의 말씀들을 보면 원수를 죽여주시고 원수를 밟아주시고 이제 그런 이제 내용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내용으로 볼 때 시편을 우리가 단 하나의 어떤 이론으로 이렇게 표현하기라는 정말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말 기초적이고 아주 그냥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적인 거, 구조도 여러분들 크게 이제 구분되어 있는 구조밖에 이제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시편이 담고 있는 좀 간략한 그런 그 개념과 의미 정도 오늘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시편은요, 말씀드렸듯이 150편으로 이제 묶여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원래 다 개별적인 그 시예요, 노래예요. 이것을 그러니까 묶어놓은 겁니다. 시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시편에 이게 나온 내용들을 보면 연대도 거의 1000년 이상 이제 차이가 나는, 그 연구적으로, 그러니까 연구하시는 분들이 밝힌 걸 보면 1000년 이상 그 시간대의 차이가 나는 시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방대한 기간, 방대한 분량에 또 정말 많은 저자들의 그런 시들을 묶어놓은 것 연합체다라고 이제 이 시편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시편은요, 5개의 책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이 5개의 묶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시편 1편부터 41편까지가 1권, 42편부터 72편까지가 2권, 73편부터 89권까지가 3권, 90편부터 106편까지가 4권, 자, 107편부터 마지막 150편까지가 5권입니다. 이렇게 이제 구분이 져 있는데, 자, 이게 5권의 책들은 각각 하나의 송영으로 끝을 맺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 주로 사용된 하나님의 이름에 있어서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 그 한글 번역 성경에는 그게 표현이 잘 안 돼 있을 거예요. 그러지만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향한 명칭의 차이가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시편들의 시들을 우리가 이게 1편부터 150편까지 이게 배열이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어떤 기준으로 배열이 되었을까? 이것도 이제 한 가지만으로는 이야기할 수 없지만 오늘은 이제 그 크게 두 가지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통상적으로 저작권에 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썼느냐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시편 42편부터 49편까지는 고라 자손의 시이다. 우리가 시편 보시면 그 위에 이제 짤막한 설명이 있잖아요. 거기면 누구 자손의 시다, 뭐 다윗의 시다, 이제 그런 저작에 대한 그 부분이 나와 있거든요. 또 이제 뭐 시편 73편부터 83편까지는 아삽의 시들이다. 뭐 그렇게 저작에 대한 시들로 이렇게 좀 구분을 지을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여러분들 제의적 기능에 대한 근거가 있습니다. 이 제의적, 어쩌면 제사에 대한 이제 뭐 하나님을 향한 그런 예배에 대한 행위에 있어서 그렇게 묶어진 것도 있죠. 예를 들어서 시편 120편부터 134편까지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다라고 이렇게 돼 있기도 해요. 그럼 여러분들 이게 보면은 저작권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제의적인 사용되는 부분에 안에서 어떤 기념일을 이제 우리가 표현하기 위해서 뭐 이게 그 어찌 보면 이렇게 구분을 졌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우리 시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네 가지의 좀 개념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자, 시편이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알죠? 첫 번째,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는가. 자, 시편은 하나님에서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물론 이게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요약하다 보면은 하나님은 세계의 중심이시며 모든 시작은 하나님으로부터 그리고 모든 끝도 하나님에서 끝난다 라는 그런 개념의 굉장히 포괄적인 그런 하나님을 향한 개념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다면 하나님의 속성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라는 것입니다. 이 시인들에 보면 내용들이 거의 그래요. 뭐 탄원시도 있고 뭐 하나님을 향한 어찌 보면 뭐 불평하는 시도 있고 그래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그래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를 합니다. 그 뭐냐? 이 말은 뭐냐면, 자, 이 의인들이, 시인들이 그들의 찬양과 구원을 이해할 때, 자, 그것 구원의 가능성과 실현의 근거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속성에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이제 시편의 말씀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렇다면 이와 연계돼서 하나님의 행위는 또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행위는 곧 1번 하나님의 전제, 곧 모든 세계의 시작과 끝이다. 창조이시다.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창조와 구원의 그런 하나님의 행위를 우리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시편 안에 다 녹아들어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제 네 번째, 우리 인간은 뭐라고 얘기하는가? 시편은, 여러분들 우리 시편에서 말하는 인간은 굉장히 연약합니다. 뭐 많은 이제 의인들이 거의 뭐 감사시가 제일 많지만 탄원과 함께 이제 감사시가 제일 많아요. 그럼 탄원은 뭡니까? 하나님 나 힘듭니다라는 거죠. 질병 때문에, 어떤 원수의 공격 때문에, 또 어떤 아픔 때문에, 뭐 여러 가지 이유를 통해서 우리 의인들이 이 땅에서 우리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렵고 힘들고 슬픈 것들을 고백하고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인간의 연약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 하나님을 의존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두 번째는 그거예요. 두 번째는 또 인간은 죄된 모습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불완전하죠. 불완전하고 항상 뭔가 부족한, 하나님을 향하여 의롭고 싶지만 뭔가 우리가 본질 자체가 의로 나아가기에는 역부족인 그런 죄인된 인간의 모습을 시편은 이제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방대한 분량이지만 다른 이제 성경의 기초 지식보다 좀 제가 설명이 짧은 이유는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방대해서 어느 하나의 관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이 이 시편의 말씀입니다. 이제 긴 기간 동안에 여러분들 시편 말씀 통독을 할 텐데 이 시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큰 은혜와 또 이제 우리의 공대감 가운데 우리의 현실 가운데 같이 경험하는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메시지로 이제 또 받을 수 있는 귀한 그런 시간으로 누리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편 말씀 통독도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입니다.